안녕하세요. 제6과 교과 연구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전력을 다해 싸움. 이번 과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이루기 위하여 자신과 싸워야 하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요일 소지 진리의 영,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시지만 우리의 선택은 우리의 몫이라고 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월요일 소지를 통하여 하나님과 인간이 어떻게 협력해야 하는가를 배우고요. 화요일 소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성품을 회복할 수 있는지에 대하여 우리의 훈련된 의지를 통하여, 단호한 선택을 통하여, 인내가 필요함을 통하여 이룰 수 있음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기억절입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골로새서 1장 29절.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하여 그의 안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고 했습니다. 먼저 주체가 되시는 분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의 이끄심이 먼저 있고, 두 번째는 그 역사를 따라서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우리의 선택과 노력, 의지의 결단이 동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눔을 위한 질문. 왜 바람을 가지는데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가? 한번 토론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화된 삶을 살기 원하는데 왜 그것이 쉽게 일어나지 않는가? 두 번째는 하나님과 인간의 협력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세 번째, 말씀이 삶의 변화를 이룬 경험을 함께 나눠보십시오. 내가 이런 말씀을 먹었는데, 이런 말씀을 경험했는데 그 말씀이 나를 이렇게 변화시켰습니다라고 나눈 말씀이 삶을 변화시킨 경험을 한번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진리의 영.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해 주신다고 생각하지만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오셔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시고 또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 진리를 깨닫고 순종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로 죄를 깨닫게 해주시지만 진정 죄를 버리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에 관한 위대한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주시지만 그 진리를 믿고 순종하도록 강요하지는 않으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아주 조금이라도 우리에게 강요하셨다면 우리는 자유의 의지를 상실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사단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서 조종하셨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비난하게 될 것입니다. 선악의 대쟁투에서 부정행위를 하셨다고 항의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시는 것 가운데 한 가지는 우리에게 자유의 의지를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으실 수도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자유의 의지를 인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게 되어지면 그에게 허락되어진 자유의 의지의 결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하는 값을 지불해야 된다는 사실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자유의 의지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얼마나 인간에게 부여한 존귀하고 가치 있는 선물인지 모르겠습니다. 변화를 위해 기도하지만 삶에 변화가 없는 이유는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지 아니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했다고 하면 마음만 아니라 그것은 우리의 매 순간 하나님을 향한 선택이 되고 삶의 변화를 가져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30장 19절에 보면 우리 앞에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가 있는데 우리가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선택 자유의지의 중요성에 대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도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지만은 아무나 다 모든 사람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것을 원하시지만 믿지 아니하는 자는 그 축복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믿는다는 말을 다른 말로 한다면 하나님의 계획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선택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월요일 소재 하나님과 인간의 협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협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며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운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한 자로 세우기 위하여 바울은 애를 쓰는데, 그 완전한 자, 성숙한 자가 되어지는 방법은 먼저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치 가루세마를 변화시키는 누룩의 역사 같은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하고, 두 번째는 그 성령의 이끄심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우리의 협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들어가기를 구하는데 왜 못 들어갑니까? 힘쓰지 아니하고 자기를 굴복시키지 아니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 바울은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애쓰는 올림픽 주자들을 바라보면서 너희들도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지 않느냐. 그들은 썩어질 것을 위하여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우리는 하늘 영원한 것을 위하여 얼마나 열심히 협력해야 할 것인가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내 속에 역사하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그렇게 표현되어진 수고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피곤하여지다, 지칠 때까지 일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특별히 운동선수들이 훈련하는 모습을 나타낼 때 사용되어졌습니다. 한편 어떤 언어에서 수고라는 단어는 고통당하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단어를 통해 운동선수가 승리를 위해 온 힘을 다해 필사적으로 노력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과 협력하는 우리의 협력의 모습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정의를 다하여 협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지식, 정서, 의지, 전인격을 다하여 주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협력할 때 그 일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의 경험 속에서 홍해를 맞닥뜨리게 됩니다. 뒤에는 애굽의 병사가 달려오고 앞에는 넘실대는 바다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인간이 순종할 때 바닷물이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순종은 우리의 몫이요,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기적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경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도록 하기 위하여 경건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훈련해야 합니다. 좋고 유익한 것들은 쉽고 당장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피아노를 치면 아름다운 소리가 난다고 하는 것은 누구든 알지만 아무나 앉아서 친다고 해서 아름다운 음악이 연주되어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끊임없는 훈련과 노력이 더해졌을 때 비로소 아름다운 음악이 연주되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삶의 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가기보다 우리 안에 있는 느낌과 감정을 따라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는 점점 더 감각에 직접적으로 호소하는 사진, 영상, 음악, 이러한 미디어의 홍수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오늘 저녁 뭐 먹고 싶은 기분이지? 오늘 뭐 하고 싶은 기분이지? 이 물건 사고 싶은 기분인가? 오늘은 기분이 왜 이렇게 좋지 않아? 어느새 기분이 우리의 의사결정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감정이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니지만 우리가 무엇인가에 대해 느끼는 감정이 우리를 다스릴 때 우리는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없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사람이 자기 마음, 감정, 느낌이 이끄는 대로 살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짐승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통제해야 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자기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라고 했습니다. 자기 감정 느낌을 따라가는 자는 미련한 자입니다. 지혜롭게 행하는 자만이 자기의 감정과 생각을 성령의 권세로 말씀의 지침으로 다스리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성을 빼앗는 것보다 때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더 어렵고 더 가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성령 속에서 감정에 휘둘려 인생을 망쳐버린 사람들의 예를 우리는 무수히 들어볼 수 있습니다. 하와가 그랬고 다윗이 그랬고 아간이 그랬고 가룟 유다가 그랬고 사울이, 삼손이, 솔로몬이 그랬습니다. 결국 멸망의 나락으로 떨어진 그 첫걸음은 대부분 감정에 이끌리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시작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말하기를 배가 작은 기에 따라 움직여지는 것처럼 작은 불 하나가 많은 나무들을 태우는 것처럼 우리의 혀가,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인생을 다스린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단호한 선택이 필요한 것입니다. 감정에 이끌리지 않도록 우리의 바른 이성이, 의지가 감정을 다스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부분에 대하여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두 눈이 멀쩡한 채로 지옥에 들어가는 것이 낫겠느냐? 한 눈이 없는 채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낫겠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실제로 우리의 눈을 빼고 팔을 잘라 버리라고 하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바꾸기 위하여 그처럼 단호한 선택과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함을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한 분이 그랜드 캐년을 탐사하다가 한 절벽 사이에 떨어져서 그의 오른팔이 바위 틈에 찡겨서 오도 가도 못하는 처지에 되었습니다. 점점 목은 말라가고 가졌던 물들은 없어집니다. 아, 이러다 죽는 것은 아닐까. 아무도 도와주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 가운데서 그는 생사가 달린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여기 이대로 죽을 것인가? 아니면 팔을 잘라버리고 살아날 것인가? 그는 아프고 고통스럽지만 후자를 선택하여 살아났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영생을 잃는 것보다 이 세상을 장님이나 불구로 살아가는 것이 더 바람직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여기서 비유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는 신체의 절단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의 통제, 생각의 절단, 상상력의 절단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도마뱀은 자신의 꼬리를 희생시키고 바닷가재는 자신의 집게발을 희생시키면서 위기에서 탈출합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눈을 빼버리거나 손을 찍어버리라고 말했을 때 그것은 악을 경계하기 위하여 의지가 동반되어야 하는 결연한 행동을 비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차를 운전해 가다 보면 졸음이 올 때가 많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러한 안내표를 보면서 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깜빡 졸음 번쩍 저승. 깜빡 졸다가 눈을 번쩍 떠보면 저승에 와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어떤 미국의 한 곳의 안내 표지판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나도 여기서 죽었다. 그 표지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정신을 차립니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사망에 이른 핑계거리들이 여기 있습니다. 이런 핑계를 대다가 죽은 사람이 한둘이 아닌 것입니다. 첫 번째는 딱 한 번만 더 하고, 둘째는 남들도 다 하는 일인데 이것 한 번쯤이 하나님께서 사랑이시니 봐주실 거야. 언젠가 반드시 돌아갈 거야. 그러나 조금 더 즐기다가 지금은 아니야. 그렇게 핑계대다가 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단 한 번의 졸음으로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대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곧 의지의 참 힘이다. 이것이 사람에게 있는 지혜력이요 결정력이요 선택력이다. 만사는 의지를 옳게 쓰는 여부에 달렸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선택권을 주셨으니 그대들은 이것을 사용할 것이다. 그대들은 그대들의 마음을 고칠 수 없고 그대 자신으로는 애정을 하나님께 바칠 수 없다. 그러나 그대들은 하나님을 섬기기로 선택할 수는 있다. 그대들은 그대들의 의지를 하나님께 바칠 수 있나니 그리하면 그는 그대들 안에서 그대들의 원하고 행하는 것을 당신의 기쁘신 뜻대로 하게 하실 것이다. 만사는 우리의 의지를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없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을 바꾸고 인생을 바꾸는 능력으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하심을 붙잡고 끝까지 인내하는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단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의 선택은 두 번의 선택을 쉽게 만들고 두 번의 선택은 더욱 강한 믿음의 선택으로 우리를 이끌어주게 될 것입니다. 야곱은 얍복강가에서 생명이 달린 씨름을 합니다. 누군지 모를 그의 원수처럼 여겨지는 자와 밤새 씨름을 하지만 승부가 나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가 허벅지 관절을 침해 허벅지 관절이 어긋맞는 고통을 경험하고 이제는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포기하려고 할 그 지점에 야곱은 나와 싸우는 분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분은 하나님이구나. 이분만이 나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분이구나. 그래서 야곱은 그분을 붙잡고 애원하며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당신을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의 간절한 기도, 그의 간절한 소원을 하나님은 거절치 못하시고 그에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성리의 이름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야곱은 장자권을 얻기 위하여 형과 아버지를 속인 후 그의 마음속에 지워버릴 수 없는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비록 하늘에 닿은 사다리의 꿈을 꾸었지만은 그의 거짓된 삶 때문에 만들어 놓은 저질러 놓은 일 때문에 그는 죄로 인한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참으로 그 죄의 문제, 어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참으로 진정 용서를 줄 수 있는 그분을 붙잡고 무조건 매달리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견디기 힘든 고통 중에서도 축복에 대한 보증을 받을 때까지 예수님께 인내로 매달려서 드디어 승리를 얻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입니까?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길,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는 길, 성령 충만한 유일한 길이 무엇입니까? 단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한 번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한 것이고 그 약속을 붙잡고 끝까지 인내하는 우리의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우리의 믿음을 빼앗고자 하는 여러 가지 시험과 환경, 어려움들이 우리 앞에 도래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우리가 끝까지 인내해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잠시 잠깐 후에 오실 이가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뒤로 물러가는 것은 멸망하는 길입니다. 우리는 영혼을 구원하는 믿음을 가지고 전진해야 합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을 지키는 일 잘하셨습니다. 그러나 인내를 잃어버리면 그 모든 것이 의미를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인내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인내력을 충분히 발휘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완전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십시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너희가 굳게 서서 참고 견디면 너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나폴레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후의 승리는 인내하는 사람에게 돌아간다. 인내하는 데서 운명이 좌우되고 성공이 따른다. 인내하는 것, 최후의 승리를 얻는 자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시험 중에 인내하며 고통을 극복하라. 시험이 그대들에게 닥쳐올 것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그대들의 성격에서 거친 것을 갈아 없애신다. 불평하지 말라. 불평은 시험을 더욱 어렵게 만든다. 즐겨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 인내하여 고통을 참아라. 부당한 취급을 받을지라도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간직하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금 재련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금 도가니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불평하는 것은 시험을 더욱 어렵게 만들 뿐입니다. 즐겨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십시오. 머지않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약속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견고한 약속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지만 왜 삶에 변화가 없었는지를 이 한 주간의 공부를 통하여 깨닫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우리의 선택권을, 자유의지를 주님께 전적으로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호한 선택을 하게 도와주셔서 오직 주님 편에 서서 요동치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당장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매일 견고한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고 약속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인내로 결실하는 축복을 우리 모두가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 주님 영광 중에 오시는 그날 그 한없는 축복의 자리에 우리가 다 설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약속 붙잡고 전력을 다하여 싸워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